어?
우리 쪽에 있어. 내 핑에.
이거 우리 쪽에 셋.
아니, 내 핑에 내렸다고.
어, 그래?
응.
너랑 같은 집?
아니 아니 그 앞에 집.
아, 노랑 핑?
응, 노랑ping. 게임 하고 싶어서 돌린 건데. 누웠네 쟤. 쟤 누웠는데?
붙어도 돼?
어, 그냥 죽여가서. 기절 떴어.
그러네. 앞에, 앞에 사람.
쟤 기절.
앞에 하나 더 있는데 앞에가 어디지? 아, 여기 있다.
여기 여기 여기.
봤어, 봤어. 야, 거기 보고 있어줄래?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 벌릴게. 보고 있어.
아, 기절.
아까 거기?
어.
벌렸어. 다 벌리지 못. 살렸다, 살렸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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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뭐야, 씨. 아, 헤드 맞았어. 봐. 어, 딴 데 또 있다, 이거. 아, 뒤에도 있네. 찍어, 이제 찍혔어, 이거.
아, 준우야. 잘한다며.
아, 딴 데 밖에 있다니까? 거기 말고.
잘한다며. 잘했었어야지.
아니, 거기 말고 딴 데 또 있다고, 씨.
또 있어도 잘 무빙으로 피하고. 어디로 갔지? 이거 옥상이다.
뭐야, 둘이야?
뭐 다른 팀인데?
나이스. 다른 팀인데?
응. 저기 있네. 뭐해?
다른 팀이 또 있나봐. 저기 또 있다.
또 있네? 난 여기도 찾고.
진짜 웃긴다.
자기장에 들어가야 돼서
응.
죽는다. 어.
창고 쪽에서 온 거겠지?
뭐하냐?
아니, 애들 존나 못하네. 파이나인스만 칠 킬함, 준호.
쟤 왜 나, 난 왜 못 살림?
이게 너와 나의 차이야. 너, 너는 사람을 살리지만 난 사람 안 살리고 사람을 죽여.
이러라고.
나왔다. 이 능선 위에 저거.
어. 사?
어, 이거 다 알려줘야 돼, 근데?
어.
미친놈. 미니맵 탈채도 활성화, 미니맵 다이나믹 좀 활성화, 킬 피드 제한 오,
응. 응. 응.
킬 피드에서 닉네임 숨기기.
아, 됐어. 밑에 건, 밑에 건, 밑에 건 필요 없겠다.
이씨.
밑에 건 중요한 것도 아니네. Let's go, let's go.
그걸 내가 다 알려주냐고 물어봤잖아.
가. 아래?
어디 있어? 말해봐. 내 앞에. 어디 있어?
여기 바로 앞에 있어. 야, 준우 나 지금 피 없거든? 보고만 있어봐. 걔, 걔도 피 없을게요. 나왔다. 아우. 얘 개피야. 한 마, 한 마리. 뭐 다른 팀인데? 준우 여기 문 좀 열어줘.
그렇잖아. 딴 팀 또 있어.
응, 다른 팀이야, 다른 팀. 창고에 하나?
여기 집에 하나, 여기 하나 있어. 여기 컷, 여기 하나 컷.
나이스. 어, 살려봐, 살려봐.
뭘 살려?
걔 냅둬보라고.
도망가려고 그랬지, 죽였어. 다시 여기, 여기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내 앞에.
기다려, 나 가는 중.
여기인 것 같은데. 내 앞에, 내 앞에, 제 바로 앞. 아닌가? 내 뒤에 붙었지?
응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끄끄끄끄끄. 싸가지 없는 새끼들 그냥. 레미 사고 써야 되겠다.
그치?
응. 요즘 이런, 이런 게 샷발 잘 맞거든. 생각보다.
맞아?
응. 진짜로. 엠엠 시리즈 가야 돼. 엠엠 시리즈. 엠이사구, 엠이사. 머리는 뭐. 오, 야, flare gun.
뭐야, 씨.
게이드?
그걸로 쏘자.
어?
비알디엠으로 쏘자.
왜?
아니, 비알디엠으로 쏘자.
아, 왜? 난 보급 먹고 싶어.
그거 먹어도 의미 없어.
아, 뭘 의미 없어.
먹어도 의미 없다니까. 그거 먹어도 별 의미 없어.
네가 먹어봤어? 안 먹어봤잖아.
그럼.
와, 나 엠이사 풀 파츠다.
야, 잠시만, 잠시만. 아니다, 아니다.
진짜 아니지?
아, 아니, 아니.
오, 나, 나 나왔다. 게이드. 쓰고, 나 나옴. 김준우, 네가 턴던데?
어, 다 안 털었어, 아까.
아유.
도와주러 간 거잖아, 이.
누가 도와달래?
와, 이.
지가 도와주러 가놓고서는.
써봐.
기다려.
빨리 빨리. 여기 집 먹어야 돼. 여기 여기 있자.
위에 하나 있는데? 이 연결이.
뭐야?
에, 폭.
어디서 날라온 거지?
모르겠어.
이거 비알디엠 두 대.
위에인데?
응.
아, 위에 나무, 위에 나무.
잡을까?
아닌가? 어, 저기 나무 있어. 나 삼 번, 내, 삼 번. 아, 이번에, 이번에, 이번에 있어. 이 번. 내릴 거, 아, 얘 죽었다. 누웠다, 얘.
응.
잠깐만. 내, 싸우려고?
아니 그냥 <laughs> 같이 했어.
얘네 하나야, 둘이야.
둘, 둘, 둘. 어, 하나인데?
둘이네. 하나야?
어.
아, 어.
얘 안에 타 있는 거 하나잖아.
그러니까. 그럼 우리 셋에. 둘, 쟤 뭐야, 저.
저기 있네, 저기.
이? 야, 온다, 여기 하나 온다, 하나 온다.
얘, 쟤 혼자인데?
뭐야, 쟤, 한, 쟤다, 끝이, 쟤 끝이야. 나 쏜다, 쟤. 내렸어, 내렸어, 쟤 내렸어, 쟤 내렸어. 이제 안 내렸어. 어딨냐?
차 안에. 뭐야?
뭐야?
족밥.
뭐야, 이 새끼, 이건 또.
아니 쉬운 거 아니야 이거? 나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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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.
몰라, 왜 이래?
나도 보내. 나도 먹음. 근데 만약 영웅이 와서 치킨 못 먹으면 <laughs> 그러면 보인다.
<laughs> 어디?
여기죠.
다른 하나 어딘지 모르.
어. 여기 털자.
하나?
세웠다. 이 집. 뭐냐 이거? 야, 준하 여기 내 앞에 내 앞에. 야, 이미 살렸다.
쟤네, 쟤네 서로 다른 팀이거든?
이미 살렸어.
서로 다른 팀이야, 쟤네.
어, 한 팀 끝났어.
일단 살리고, 살리고 하자. 어, 어.
야, 씨발.
아. 자기장은 괜찮아. 자기장 딱 가운데.
아니, 애들이 왜 이렇게 많은 게 여기.
가운데라 그래.
우리 그냥 우리 그냥 파밍하러만 왔을 뿐인데.
여기, 여기, 벽, 여기.
그러니까.
집 안에, 집 안에, 집 안에.
응, 봤어. 끝, 끝, 끝.
끝났어?
어, 다 끝난 것 같아.
집 안에.
어, 집 안에 잡았어. 야, 준호야, 이거 다른 팀 또 붙었다.
어디?
뒤쪽에 보인다. 옥상.
기절. 옥상 기절이야, 옥상 기절이야. 있을 거야? 어디 하나?
어, 내 밑에.
끝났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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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죽은 것 같기도 하고.
일단 얘는 죽었어. 내가 죽인 애는.
얘 죽은 것 같은데?
그런 거 같아.
어, 뒤에서 맞았네. 뒤에서 맞았네.
그런 진짜 맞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끝났다. 그래도 우리가 최종, 최종 승자가 됐다. 또 붙었는데, 앞집에?
아, 왜 이렇게 많이 붙어, 오늘.
야, 이거 뒤에, 준호야, 뒤에 차 붙였다, 또.
어? 아이고, 아. 수류탄 씨발 거. 아세라. 몇 명이 붙는 거야?
아우, 엠지쓰리였다.
<clears throat> 야, 너만
아, 개 잘했는데.
몇 명이 붙은 거야?
그니까.
영웅.
응.
일단 솔로 한 번에 듀오 하나 치킨 먹었어.
아, 진짜?
이제 못 먹으면 너 잘못이라 할 수 있어.
나?
<laughs> 어.
아이, 마, 난 아니지.
<laughs>
확실해?
아이, 다 해줘.
고민 좀 해볼게, 그건.
그냥 니 그쪽에 내리지 않았냐, 하나?
어.
나이스.
잡았네.
총 없는데?
야, 하나 더 있어.
그 집에?
어.
어?
어.
저,
떨어졌다.
아, 싸이가, 아, 이 새끼, 씨발.
꺼져, 싸가지 없는 새끼야. 야, 형 주변 좀 봐줘.
아, 이 족같은 년 싸이가
응.
파밍하고 있는데?
아이, 총, 총, 총 먹은 거지.
그러니까 그걸 파밍이라고 부르는 거야, 내가.
예, 그 있어?
그럼 건너편이 끝인 거 같은데? 쟤네들?
빠르게 가자. 어디야?
야, 보시, 보시랑 사람이랑 하나 있어. 왜 차 뒤에? 이번 차 뒤에.
넘어왔어?
차 뒤 좀 봐줘.
응.
아, 나, 나 못 봐.
영이 못 보라고 하니까.
맞았, 맞았겠다. 오, 왜 이렇게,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써?
나이스.
차디 끝, 차디 끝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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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다 끝났어, 다 끝났어. 야, 우리 왜 이렇게 잘하냐?
그러니까 그냥 다, 다 닦았는데?
얘들아?
다 닦았어.
그러니까.
레전드야.
아우, 야미.
조끼도 갈아야 돼. 조끼도 갈아. 아,
준아, 너 밥 왔대.
청소년 여러분, 사용을 종료하.
열 시까지래, 준우.
진짜 놀랐네. 그 너네가 들려?
아, 열 시까지라고?
들리는데?
난 또 밥 왔다는 줄 알았는데.
들리네. 이 떨어지는 줄 알았어.
멍치지 마.
비 떨어졌어? 안 떨어졌잖아.
그러니까.
어? 떨어질 뻔했지.
그건 인정.
구라야.
<laughs> 잠깐만. 잘못 떨었어.
아, 이 새끼 그냥.
깜짝 놀랐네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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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. 삼백오십, 삼백오십, 삼백오십. 뛴다, 뛴다.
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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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나 안 보여?
여기.
내 앞 나무, 내 앞, 내 앞, 내 앞 나무, 내 앞 나무.
한 대.
한 명이야?
쏴줘, 쏴줘. 벌려봐.
그리고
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
어디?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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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끝이야?
어, 끝, 끝, 끝. 와, 야, 에미사고 개 좋은데, 이거?
여기서 에미가 에미사 오오오
뭐야 또.
뭐야?
이쪽.
그니까.
딱 거기야. 내 내 지금 픽인 쪽. 딴 데 쏜다. 기절. 기절 기절. 뒤에 쏜다 뒤에.
야, 딴 데 또 있어, 쟤.
뒤에 쏜다 뒤에서.
여기, 여기 밀어야 돼.
내 머리 위에. 니네 쪽으로 붙는다. 많아, 애들.
아, 여기 또 있네, 여기. 오팍. 아야. 내 앞에 하나 있고.
아 씨발 폭은 아니지.
아비. 야, 그래도 많이 늘었어.
우리? 우리 실력?
너는 뭐 평소랑 똑같았겠고, 나는 많이 늘었.
나 많이 늘었어.
나도 많이 늘었는데?
너는 뭐 하던 대로 했을 거고.
아니야, 나 원래 한 디지 구십팔급이었는데 지금 한 피오급?
지랄하고 해. 지랄하고 해.
진짠데? 야야야야 도와줘, help, 야 help, 야 help, 야 지원 바람, 지원 바람.
야 니가 니가 와야 돼. 니가 와야 돼.
야야 잠깐만.
니가 와, 니가 와. 니가 오라고 땡겨서.
야, 두 팀, 거기 두 팀이야.
아니 나 이미 내렸어.
지랑아 그냥 고기 방패 해라.
앞에 안 털게. 일단 안쪽부터 털 테니까.
여기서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.
살았냐?
빨리 튀어와 지령아.
아니 나 상남자라. 도망가.
어 비밀 열쇠다.
여기. 어?
비, 비밀 열쇠 먹었어 님들.
또 먹었어? <laughs> 어제 안 좋은 추억이 떠오르는데.
어어.
아, 아.
바로 가야 돼 먹을 거면. 일단 진영이 따라가.
난 차 있어 난. 아니 나 나 모른다니까. 준우가 보고 있어 지금.
여기 있다. 내가 지금 핑 찍은 데 있어. 이 번.
오케이, 나 이 번으로 간다. 그러면
응.
사람 없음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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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에 벽에 대고 열어.
우와.
우우우우.
별거 없네.
함뚝? 뭐 별거 없는데?
딱히 먹을 만한,
자가제세동기 먹어야지.
먹을 만한 게 딱히 없는데?
아, 나 디피 먹어야 되겠다.
이게 뭐야?
대탄 없는 거야, 진짜로?
이게 없어.
아, 그거 아니야?
여기 있네, 여기 대탄.
어디?
김준우 밑에 밑에 일 층. 여기 여기 여기.
어, 미니도 있네, 개꿀.
잘 좀 찾아봐. 없다 없다 찡찡대지 말고.
일로 와봐.
나도 필요하긴 한데.
아 왜 왜 왜? 아 왜?
어, 깜짝 놀랐네.
찾아줬잖아.
어, 준호.
어, 나 간다.
나이스. 오. 주, 야, 너 운전 지렸다?
나?
아니, 진영이.
진영이?
어떻게든 안 박으려고 존나 돌고 있어, 지금.
여기 집에, 여기 집에 없어? 집에 있어가지고?
있어, 집에 있어 지금.
오!
어, 나 딴 데 내렸네. 아, 여기, 아.
용 여기서 천천히 하자 그냥.
나 좆, 나, 나 좆, 나, 나, 나 좆됐네.
우리 지금 차 못 탄다.
너네랑 뭘, 나 죽었다.
왜?
어 여기 보인다.
아.
이거 뭐 방법이 없다. 양, 네 명이라 가지고.
앞에, 앞에 사람! 야, 진영 앞에 사람! 이쪽에도 아까 애들 있었고. 아, 젠장.
아니, 자가 있어, 자가 있어.
아!
야, 씨발.
아, 까비. 너 못 잡아.
이 차 소리.
차 온다.
뭐야 세우는데?
세웠,
핑 좀.
여기 내 피.
야, 이씨.
야야 용 뒤에 차 붙였다.
됐는데? 또 왔다. 아, 야, 옥상, 옥상, 옥상. 이 집 옥상, 진이야.
아우, 씨. 얘네 잘한다.
그니까.
아니 이걸 붙여?
얘네 개좆대는데? 왜 쌌어? <laughs> 존나 잘하는 애들이.